안녕하세요. 저는 주식회사 성림의 김은중이라고 합니다. 저희 주식회사 성림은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친환경 종이 소재로 포장자재를 만드는 회사고, ESG 시장에 발맞춰서 친환경 소재를 좀 더 단단하게 그리고 튼튼하게 포장재를 만드는 게 주인 회사입니다. 여기 앞에 있는 종이 팔레트를 먼저 말씀드리면은 모든 게 다 종이 소재로만 돼 있고, 나무나 플라스틱 소재를 대체해서 수출할 때 받는 쪽에서도 폐기물 처리 비용이 따로 들어가지 않는 그런 소재로 만든 제품들입니다. 그리고 나무나 플라스틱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소재의 차이점과 그리고 사이즈가 너무 자유롭게 원하시는 대로 맞춤 커스터마이징이 된다는 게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비용적인 면을 따져보면은 나무는 훈증 처리를 따로 해야 되는 비용이 따로 들어가고요. 그래서 나무나 플라스틱보다 저희 종이 팔레트가 조금 더 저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가장 큰 강점은 수출을 내보냈을 때 어느 나라를 가든지 친환경 종이 소재로만 만들었기 때문에 무검역 그리고 프리 패스를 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. 그리고 최대 적재 하중이 저희는 3톤까지, 그리고 다른 종이 팔레트와 가장 큰 차이점은 볼트 너트를 체결함으로써 다른 외부 충격에 좀 더 강하게 버틸 수 있다는 점입니다.